8절 9절 한 목소리로 천천히 시작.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할 것이라. 아멘, 아멘. 여기 8절을 보시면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를 고백해주면 인자도 나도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너를 시인해 줄 것이다. 인정해 줄 것이다. 예. 반대로 9절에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예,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나도 너를 부인할 것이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면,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해주면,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 내가 믿는 바 예수님을 증거하면, 나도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인정해주고 시인해주겠다. 반대로 너희들 교회는 왔다 갔다 나를 믿는 것 같은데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를 모르는 척하고 나를 부끄러워하고 시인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들을 천사들 앞에서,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나도 너희들을 부인하겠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에는 적극적으로 나를 시인하고 고백하고 증거하라. 그 말씀이죠. 예. 소극적으로 교회 왔다 갔다 하고 믿는 건 같은데 적극적으로 나를 증언한다든지 드러낸다든지 내 주권, 예수님의 주권, 예수님의 그 놀라운 사역을 적극적으로 고백하고 시인하고 인정하고 증언하지 않으면 나도 너희들을 그렇게 안 하겠다. 천사들 앞에서. 그러니까 여기 사람들 앞에서, 천사들 앞에서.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증언하면 예수님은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증언해 주시겠대요.
요거를 조금 더 확장을 하면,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신앙 고백하고 막 선포하고 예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 앞에서 우리를 인정해주고 시인하겠다고요? 여기 하나님의 사자가 누구예요? 아, 천사지요. 여기 복수의 천사들 앞에서. 이게 무슨 뜻일까? 아, 천사들이 누구길래 예수님이 천사들 앞에서 우리를 시인하고 고백하도록 해주신다는 뜻일까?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 네. <clears throat> 우리가 많은 경우에 천사들의 도움을 받고 있어요. 천사들의 도움 없이는요, 우리는 굉장히 아마 힘든 인생을 살 거예요. 아마 지금 우리가 살아남을 수도 없을 수도 있겠죠. 주님이 직접 뭐 급한 경우, 예를 들어서 아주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나 급한 경우 주님이 직접 개입하시지만은 대부분은 천사를 보내시죠. 천사를 명하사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대단히 위기일발의 순간이 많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잠자는 동안에도요, 악한 세력이 얼마나 우리를 덮쳐오는지 몰라요. 그럴 때마다 천사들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요. 가위 눌린다 그러죠? 가위 눌린다. 악한 영들은 순간순간 틈타서 잘 때는요 무방비 상태거든요. 그럴 때는 천사들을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그대로 마귀한테 눌려가지고 악몽을 꾸고 자다가 심장마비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자는 거 하나만 놓고 봐도. 또 얼마나 돌아다닐 때 운전하고 돌아다니고 뭐 얼마나 이 세상에 재앙이 많고 사고가 많고 얼마나 악한 영들이 우리를 호시탐탐 잡아먹으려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켜낼 자를 찾나니 너는 믿음을 굳게 저를 대적하라. 이 세상은 저주받은 세상이고 악한 영들이 들끓는 세상이거든요. 재앙이 많고 재난이 많고 고통이 많은 세상이에요. 이런 세상에서 주님의 돌보심 아주 중요한 경우, 또는 천사들의 돌봄 없으면 우리는 정말 비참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제명대로 못 살아요.
그래서 주님의 절대적 도움이 필요하고 천사들의 보호가 필요해요. 바로 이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예수님을 시인하면, 예수님을 고백하면, 예수님을 드러내면, 예수님의 주권, 주님의 천지 창조, 주님의 아버지와 동등하심, 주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요, 주님을 시인하고 주님을 증언하고 주님을 나타내고 주님을 주권을 높이면, 그리고 주님을 시인하고 높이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죄를 범했을 경우 빨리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빨리 회개한다는 거 아니에요. 주님의 피 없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이 흘리신 보혈로 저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를 다시 한번 깨끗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소서. 회개를 포함해서 예수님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주권, 예수님의 행하심, 예수님의 이 모든 통치와 섭리, 창조, 통치, 섭리, 심판, 주님의 동행하심, 이런 사실들을 시인하고 고백하고 주님을 높인다면, 주님을 증언한다면 나도 천사들 앞에 너희를 시인해 줄 것이다. 야, 도와라 천사들아. 예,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나의 종들이다. 천사 집합, 도와라. 적극적으로 도와라. 선제적으로 도와라. 지금 무서운 재앙이 다가오고 있지 않느냐. 미리 선제적으로 도와서 재앙이 근처도 오지 못하게 하라 라고 해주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 믿습니까? 많은 경우 왜 사고가 터집니까? 왜 내가 가위 눌리는데 천사들은 뭐하고 자빠졌고 나를 안 도와주는 거야? 내가 어려움 당했을 때 천사는 뭐 한 거야? 주여 뭐 하셨나이까? 도울 수가 없어서 안 도와주신 거예요. 천사들이 도울 수가 없어. 천사가 왜 왔어요? 우리를 도와주러 왔거든요. 우리에겐 수호천사가 있어요. 그리고 군대 천사가 있고요. 치유 천사가 있고요. 천사들이 가득 찼어요. 근데 왜 안 도와주는 거야? 여기 답이 나왔잖아요. 너희들은 나를 부인하는 거야. 믿는 것 같은데 나를 입법것도 안 하고 나와 상관이 없고 오히려 나를 부인하고 있고 창피하게 생각하고 나를 증언하지 않고 나를 고백하지 않고 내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네 멋대로 돌아다니잖아. 나를 무시하고 있잖아.
마치 내가 없는 것처럼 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무시하고 네 멋대로 네 생각대로 네 죄악대로 다 하고 있잖아. 그러면서 내가 안 도와줬다 그런다고? 그러면서 천사가 안 도와준다고? 네가 나로 하여금 천사들 하여금 도울 수 없도록 했잖아. 죄를 범하고 회개도 안 하고 그렇게 엉망진창으로 살면서 뭐 나보고 안 도와준다고? 그런 뜻이에요, 이 말씀이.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무시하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람들 앞에서 무시하고 괄시하고 무관심하고 지멋대로 살면서 뭐 주님 또 안 도와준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사람들 앞에서 이 세상에서 나를 시인하라. 내 주권을 인정하고 나를 높여라. 사실을 알려라. 늘 나를 모시고 다니고 늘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라. 시인하라는 게 도움을 요청하라는 거잖아요. 그래, 내가 도와주지. 내가 얼마나 너를 사랑하고 돕기를 원하는데 천군 천사를 다 보내줬지 않느냐. 근데 다 거부하고 앉았고 이제 와서 뭐 안 도와준다 그러냐. 그런 의미입니다. 믿습니까? 우리가요, 교회 와서만 그냥 급해가지고 주여 주여 하고 또 급한 일을 당할 때만 주님 찾지, 평상시에는 우리가 주님이 계신지 않게 관심도 없어요. 우리는 그냥 살기 바빠가지고 그냥 암암리에 주님 주권을 무시하고 내 멋대로 그냥, 오히려 주님이 가로고쳐 신경도 안 쓰고 내 멋대로 사는 거야. 죄를 잔뜩 범하고도 회개도 할 생각도 안 하고, 예? 그래놓고 이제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혹시 그게 주님 없이 살던 습관이 돼가지고 그냥 내 멋대로 그냥 내가 왕이 돼가지고 쑤시고 다니면서 그냥 내 생각도 다 해버리고 일만 저질러 놓고 그리고 일이 터지고 나면 그때 와가지고 주여 살려달라고 난리 피고 그때라도 와서 살려달라는 것도 다행이지. 그냥 막 낙심하고 좌절하고 죽네 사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내 안에 계신 성령님, 내 곁에 계신 주님, 우리 아버지께 늘 그분을 모시고 다니고, 사람보다는 우리 지난 시간에 그랬잖아요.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두려워하라. 사람만 의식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식하라. 그래서 사람 앞에 사람을 이렇게 뭐 의식은 안 할 수 없습니다만은 나를 하나님의 주되심, 그분이 모든 걸 그분이 주인이잖아요. 그분이 우선이잖아요. 그분의 은혜로 호흡하고 있잖아요. 그분이 내 백조의 세포, 세포, 세포 하나하나를 붙들고 있으니까 우리가 건강 유지하는 거고, 우리 어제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그분은 나를 돌보기를 원하시고, 예? 지켜주기를 원하시는데, 그분의 은혜의 손길 없이는 우리는 존재조차 할 수 없고 호흡조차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분의 은혜 아니면 눈 깜빡이지도 못해요. 그 사실을 주님 먼저, 그게 정상 아니에요. 그게 창조 질서고 영적 질서고. 그래서 늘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질서 가운데 있을 때 마음의 평안도 오고, 늘 주님을 모시고 주여 아버지 이거 어떻게 할까요? 주님 제가 또 실수했네요. 주님의 보혈로 오늘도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면서 수시로 주님을 모시고 다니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자유케 하시는 주님, 하늘나라를 평안케 하시는 주님, 나 여러 가지 나에게 지혜 주시는 주님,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주님, 그 얼마나 그 인생이 복되고 그 다윗의 생애가 얼마나 순탄하고 평탄하고 수많은 전쟁 속에서도 화살 하나 맞지 않도록 다윗은요 수백 번 전쟁했는데도요 화살 하나 안 맞았어. 어떻게 된 게? 칼침 한 번 안 맞았어. 창 한 번 안 맞고 백전백승했어요. 그게 다윗의 고백대로, 예? 주께서 나를 보호해 주셨고 나의 피난처가 되셨고 나의 요새가 되셨고, 예? 주님이 나를 날개 품 안에, 다윗이 그랬죠. 주의 날개 품 안에 나를 보호하셨나이다. 예? 어미 독수리가 엄마 닭이 병아리를 품듯이 다 그걸 품고 계시고 천사들이 돕고 계시고 돕고 있고, 그러니까 화살촉 하나 안 맞았던 거예요. 지금도 전쟁터죠. 여기가 어둠의 영들이 얼마나 우리를 공격합니까? 이 세상 것들이 얼마나 공격합니까? 그러나 우리가 주님 품에 안기고 날개 품에 안겨 있고 주님을 방패 삼고, 다윗이 그랬죠. 주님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요새시요 내가 피할 바위시다. 늘 주님 바위 피해 있으니까 주님이 돌봐주시고 절대로 악한 영이 틈타지 못하죠. 그게 다윗의 삶이에요. 우리도 이런 삶을 삽시다. 이 사울이라는 인간은 그냥 주님 믿고 나발이고 없고 혼자 쑤시고 다니고 죄만 잔뜩 짓고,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 자살해 죽고 엉망진창, 나라는 망해 말아먹고. 예. 자, 우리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기뻐 도우실 수 있도록 천군 천사들이 온 목적이 우리를 도와주러 왔으니까 천사들이 목적을 행할 수 있도록 나를 도울 수밖에 없도록 내가 주님을 사람들 앞에서 시인하고 증언하고 주님의 주권을 고백하고 주님과 동행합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주님 없이 살던 습관이 돼가지고 타락한 혼자 돌아다니던 그런 못된 습관을 가지고 알게 모르게 알게 모르게 혼자 돌아다니고 혼자 쑤시고 다니고 주님 무시하고 주님 부인해버리고 주님 깔보고 혼자 혼자 모든 걸 판단해버리고 그래서 주님의 도우실 수가 없고 회개도 안 하고 죄만 잔뜩 범하고 회개도 안 하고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지도 않고 그래서 천군 천사들을 도울 수가 없는 이러한 비극이 없도록 돌보아 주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님을 모시고 다니게 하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기쁨이요, 주님만이 나의 생명이요, 주님만이 내가 살아야 할 이유요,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나의 방패, 내가 피할 바위, 주님을 모시고 오늘도 승리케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